안녕하세요, 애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진회 대표입니다. 어, 갑진년 새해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일 운수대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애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충진회 대표 김군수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어, 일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어, 새해를 어, 보내고 어, 첫 영상을 애견인 여러분께 담아 올립니다. 아, 오늘은 아, 갑진년 새해를 맞아갖고 아, 우리 민족은 이제 구정이 있지만은 아, 이제 이천이십사 년 어, 시작하는 새해를 맞아갖고 우리 흑구 범이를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진돗개 어, 혈통 보존과 육성을 위해서 아, 많은 고민 끝에 아, 이 흑구가 꼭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제가 이제 원산지 흑구를 기초견으로 해서 아, 이제 에프 원 곰돌이, 에프 투 아, 진주, 이제 어, 요거 에프 쓰리 아, 범이를 어, 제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어, 범이를 보면서 아, 이제는 애견인 분들께 아주 자신 있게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로서 아, 흑구 모색을 가진 아이를 아, 드려도 전혀 어, 흠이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아, 제가 이제 어, 여러분께 아, 보급할 계획인데요. 어, 나름대로 이제 어, 황구, 백구, 내는박이는 애견인 분들께서 어, 아, 예, 우리 순종에 대해서 모색을 인정을 하는데, 어, 이제 흑구는 여러분께서 뭐 흑구가 순종이 있냐 이렇게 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제 물론 어, 호반이나 이 흑구는 아, 순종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어, 사람인데요. 어, 제가 이제 어, 원산지 흑구를 유전자 검사를 거치고 어, 이제 종견으로서 가치가 충분하기 때문에 어, 저 나름대로 고민하고 이제 아, 이 흑구를 종견으로 가지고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흑구는 어, 꼭 필요한 진돗개 발전 육성을 위해서 꼭 필요한 모색이다. 제가 아, 이런 얘기를 자주 하는데요. 원래는 그 진돗개가 어, 흑, 황, 백 요 사, 어, 삼 종의 모색이 꼭 필요합니다. 어, 백구도 나름대로 아, 좋은 아, 매력적인 모색인데, 아, 이 백구는 아, 모색 중에서 어, 조금 이제 어, 가장 퇴화가 아, 많이 진행된 모색이다 할 수 있고요. 어, 황구는 어, 이 우리나라 그 정서에 가장 아, 친숙한 친밀한 그런 모색이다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어, 마사토 흑이 있는데 이제 요 흑색이 황구색이거든요. 아, 이제 잘 익은 보리 색깔, 아, 아, 이쁜 요런 이제 황구색 모색의 진돗개가 있는데요. 어, 이제 황구나 백구의 퇴화를 막기 위해서는 요 흑구 유전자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내눈박이는 어떻냐? 아, 내눈박이는 어, 황구, 어, 백구, 흑구의 삼 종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내눈박이로 어, 이제 번식을 하다 보면은 어, 이배기 현상이 아주 심해집니다. 그 우리나라 좋은 진돗개들이 거의 이제 이배기 현상에 어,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진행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원산지에서도 이 흑구를 이용해서 아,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려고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흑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순종이다. 그 다음에 종견, 종빈견으로서 어, 유전자를 어떤 유전, 유전자를 가지고 있느냐, 그게 매우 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범이는 일로와. 어? 어. 야, 범이가 이제 아, 모질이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 모질이 쭉쭉 뻗어갖고 아, 가시처럼 이렇게 거친 모질이 살아 있고, 아, 여기 보시면 이제 붉은 털, 아, 이 피피털이라고 해서 이런 붉은 모질이, 아, 감도는 모질이 충분히, 아, 있고, 어, 안색도, 아, 뭐 백 점 만점에 백 점은 아니지만은 한 팔십 점 이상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꼬리가 굵고, 아, 귀 모양이 앞을 향하고, 어, 좀 얼굴의 표현이 진돗개 고유한, 아, 표현을 갖추고 있고, 아, 꼬리도 이제 아주 토종 맛이 나는, 어, 감긴 꼬리, 예, 말린 꼬리라고 하죠. 예, 어, 뭐 낚시꼬리에 가까운데, 어, 거의 이제 등에 달랑말랑하고 주먹이 하나가 들어갈 정도가 가장, 아, 보기 좋다 하는데, 우리 범이는 그러한 아주 이상적인, 어, 꼬리 모양, 그 다음에 앞다리 뒷다리 폭이, 어, 상당히 좁고 두툼하고 다리는 짧은 듯하고 실하고, 예. 어, 두상하고 등선이 일직선이죠. 예. 이게 우리 순종 진돗개는, 어, 고개를 코브라처럼 빳빳이 쳐들지 않고, 어, 두상하고 등선이, 아, 거의 수평이고, 그 다음에 등선이 우리나라 산 등산처럼, 아, 곡선을 이루고 꼬리 있는 부분이 동고스름하고, 아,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범이야, 범이, 일로와. 옳지. 아, 오늘은, 아, 범이로, 어, 새해 첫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어, 예, 아주 귀한 흑구를, 어, 가정집에서 사랑으로 이렇게 키우실 분은, 아, 미리, 아, 저에게 전화 주시고 방문하셔갖고 회원 가입하시고, 아, 충분한 대화를, 어, 끝에 한 세 분 정도, 아, 준비가 되면은, 아, 다음 흑구를, 어, 출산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이제 한 주가 시작한 지, 어, 벌써 수요일인데요. 아, 힘내시고, 예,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